보충교재 41번 문제 보세요. 첫 번째 등식 2np3이 44 곱하기 np2를 만족하는 n값 찾아주세요가 문제의 목표다. 우선 2np3은 2n부터 숫자 3개 곱해주세요죠. 2n부터 숫자를 3개를 곱해주세요. 자, 그래서 2n 곱하기 2n-1 곱하기 그 다음 2n-2가 오른쪽에서 44 곱하기 np2는 n부터 숫자 2개 곱해주세요야. N 곱하기 n-1이 되시겠죠. 그러니까 얘네들이 똑같대. 봐라. 양변에 n씩 약분되죠. n씩, n씩 약분하시고 요 2n-2라는 건 우리가 2로 묶어서 n-1이죠. 그럼 양변에 n-1씩 한번 또 약분이 돼. 그럼 남은 녀석만 우리가 이쁘게 정리를 해서 써보면 2배의 2n-1의 2배가 오른쪽에서 44다 이거야. 그럼 여기에서 2, 2, 그러니까 4로 약분해버리면 오른쪽에 11만 남죠. 즉, 그 2n-1이 11이다라는 거고, 자, 따라서 만족하는 n값은 6입니다. 그래서 n은 6이 정답이에요. 첫 번째 거 n은 6. 너무 조그만하게 썼나? 자, n은 6이 정답. 자, 다음 두 번째 거 볼게. 이번에 보시면 이거 증명해 주세요야. 증명할 땐 순열 P, 이거 우리가 뭐라고 쓰죠? NPR이라는 거. n팩을 n-r팩으로 나눠주세요 라고 쓰지. 그게 오른쪽에 n-1pr은 n-1팩을 얘네들이 갖다가 뺀 거 n-r-1 팩토리얼이라고 써내시죠. 그 다음 더하기 거기에 이제 r 곱하기 n-1p r-1은 n-1팩을 얘네둘이 갖다 뺀 거 n-r팩으로 나눠주세요 라고 쓰죠. 그래서 얘랑 얘가 같다라는 것만 우리가 증명을 해 보이면 되는 겁니다. 차분히 보자. 우선 n-r팩이라는 건 있잖아. 우리가 1부터 2 곱하기 3 곱하기 쭉 가다가 그 n-r까지 곱한 걸 의미를 하는데 n-r 바로 전에 어떤 숫자 있겠니? n-r-1이 있지. 되셨어? 그럼 봐라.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만큼 곱해낸 것, 그게 n-r-1 팩토리얼이죠. 됐나? 그래서 얘를 우리가 그냥 n-r-1 팩토리얼에다가 n-r 좀 곱해주세요 라고 써낼 수 있다는 거야. 됐어?
다음에 한 가지만 더, 그 n팩이라고 있죠. n팩. 여기다가 해볼까? n factorial. N factorial은 1부터 n까지 곱하는 거죠. 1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쭉 하다가 n까지 곱하는 건데 n 바로 전에 어떤 숫자 있니? n-1 있지. 그럼 생각해봐. 1부터 n-1까지 곱한 거 요거를 우리가 뭐 n-1 factorial이라고 할 수 있죠. 즉 얘는 n-1 factorial에다가 n을 곱해주세요 라고 써낼 수가 있다고요. 그게 n팩이에요. 됐지? 자, 그럼 원래 나와 있는 요 식을 있잖아. 요 식에 n팩을 이렇게 표현을 해서 집어넣고요. 그 다음 그 n-r팩, n-r팩을 자, 얘로 바꿔서 이제 집어넣겠다라는 얘기야. 됐나? 그러면 이제 n팩에서 n-1 factorial 곱하기 n, 그냥 선생님이 단순히 n팩을 얘로 바꾼 것 뿐이다. 그 다음 분모에 n-r팩을 얘로 바꿔서 써 넣자고. N-r-1 factorial 곱하기 n-r 2 n-r-1 factorial 분의 n-1 fac 더하기 r 곱하기 다음에 여기 n-1 fac, 여기 있네. n-r fac을 얘로 바꿔서 쓰자고. 다음 분자는 n-1 fac 그대로. 그 다음 양변 보시면 이게 요거 전부 다 약분되죠. 양변에 n-r-1 factorial씩 갖다 곱하자라는 얘기야. 그 다음 분자에 있는 n-1 factorial도 그대로 다 약분되죠. 양변에 n-1 factorial로 다 나눠버리자라는 얘기야. 그럼 남은 식만 써보셨을 때 좌변식에서 n-r분의 n은 다음 우변식에서 1 더하기 n-r분의 r이죠. 그 얘가 얘임을 증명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. 근데 자, 우변식 이거 통분해서 계산해 보시면 n-r분의 n-r 플러스 r이고요. 그죠? 그 다음 마이너스 r 플러스 r 없어져서 그냥 n-r분의 n만 남죠. 어때? 좌변이랑 우변식 완전히 똑같네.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좀 더 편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세 번째 거 보자. 얘 증명할 땐 우리가 뭐 써야 되냐면 그 NCR이라는 녀석 있죠? NCR은 n팩을, n factorial을 n-r팩으로 나누고 다음에 r팩으로 한번 더 나눠주는 거야. 되셨나? n팩을 이거 두 개 뺀 거 factorial 곱하기 이거의 factorial. 됐나? 연습 하나만 해보자. 얘는 조금 복잡하죠? permutation보다. 그래서 연습 하나만 해보면 10C3이라는 거 이렇게 표현해봐. 우선 분자의 C factorial, 그 다음 얘네 둘이 빼 7 factorial, 그 다음 요거 3 factorial 그대로 이렇게 오시면 된다고. 됐죠? 차분히 보시고, 자, 증명하라는 식 보자. 문제에서는 이거 우선 n 곱하기 n-1의 r-1은 분자의 n-1 factorial, 그 다음 분모에 얘네 둘이 빼 n-r factorial에 r-1 factorial 2 오른쪽에서 r 곱하기, 자, ncr 같은 경우에는 n factorial을 자, n-r factorial 곱하기 r factorial 이라고 써내실 수 있는 거죠. 됐나? 다음 여기 이 n factorial을 있잖아. 선생님이 n 곱하기 n-1 factorial로 바꿔서 쓸 거고, r factorial을 있잖니? R 곱하기 r-1 factorial로 바꿔서 써볼 겁니다. 좌변에 그럼 얘는 n 곱하기 n-r fac r-1 fac 분의 분자의 n-1 factorial 뭐 이거 그대로 놔두시고, 자, 오른쪽에서 r 곱하기 n팩을 얘로 바꿔 써내겠다고 n 곱하기 n-1 factorial n-r factorial 그대로 놔두시고, 자, r factorial은 얘로 바꾸겠다고 곱하기 r에 r-1 factorial. 그러면 우변식에서 보면 요 r이랑 요 r이랑 없어지지. 자, 지우고 나서 얘랑 이거 두 개 한번 직접 비교를 해보세요. 분자에 n의 n-1 factorial, n의 n-1 factorial 그대로 있지. 여기 n-r fac, n-r fac 그대로 있죠. 그리고 r-1 factorial, r-1 factorial. 그지? 완전히 좌변 우변이 똑같이 생겨지지? 그래서 쟤네둘은 같다라고 증명이 가능하시겠습니다. 끝.